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이다 중고차 이원호 딜러입니다. 얼른 영상을 찍고 또 업무를 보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짬을 내서 하는 거예요. 짬을 내서. 짬을 내서 탁 찍고 탁 나가서 일 딱 보고 탁 운동하고 이렇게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봅시다. <laughs> 뭐라는 거야. 자, 제가 좋아하는 차죠. SM, 삼성차를 좋아해요. 왜냐면 가성비가 너무 잘 맞아요. 이렇게 저렴한 차량들이 잘 없습니다. 이렇게 현대기아차에서 찾기 힘들어서 조금 눈을 돌리면 이런 차량들이 나와요. 오늘 두 대를 준비했는데 여기 8시에 한 대 올라갈 거고요. 9시에도 한 대 올라갈 거예요. 두 개 한번 비교해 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비교해서 뭐 찾으시는 매물이 맞다고 하면은 그거를 연락 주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르노 삼성 뉴SM5 신형, 예, 총 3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뉴SM5, 뉴 임프레션, 그 다음 요거 신형. 사실 2세대죠. <laughs> 임프레션은 그냥 페이스리프트니까. 가솔린 2.0 SE, 그냥 중간 등급이에요. 중간 등급. P, S, E, L, E, R, E 뭐 이렇게 나가는데 옵션이 많지는 않아요. 649 6852 차량 번호 꼭 기억해 주시고요. 11년 10월에 나왔고요. 12년 형이네요. 2000cc 배기량에 15만 2937km 주행했고요. 자동 변속기 휘발유 검정색 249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자, 보험 이력 한번 보죠. 전손, 도난, 침수, 특수 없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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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음. 삼성 SM5 12년 가솔린 2000cc 세단 4도어 자가 승용. 왜 이래? 11년 10월 28일 날 출고됐네요. 대여, 영업, 관용 없음, 없음, 없음. 21년도에 이거 뭐야, 중고매매 상사로 들어온 거야? 아니면 입찰업체로 들어왔을 수도 있겠네요. 경매업체로 들어왔다가 매매 상사로. 어쨌든 제가 봤을 땐 1인 신조 같습니다. 1인 신조가 아닐 수도 있어요. 6일만 탔을 수도 있습니다. 이분이. 이건 모르겠어요. 이건 뭔지 모르겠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아니면 매매 상사로 왔다가 다른 분이 사갔는데 6일 만에 사갔는데 위탁을 맡겨놓은 거 <laughs> 모르겠어요. 사실 이거는 1인 신조로 보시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10년 동안 타시다가 중고매매 상사로 넘어온 것 같아요. 전손, 도난, 침수 없음, 없음, 없음. 보험 이력 90, 90. 그냥 없다고 보시는 게 무방합니다. 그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90만원으로 막 뭘 수리했네 어쨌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국산차는 한 200 정도 터지면 아, 어디 좀 나갔겠구나. 한 400, 500 터지면 아, 이거 좀 심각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대형 세단이랑 이제 그런 대형 SUV 같은 거 빼고요. 그냥 일반적인 2000cc 배기량 기준으로 말씀드린 거예요.
막 에쿠스 신형 같은 거는 400, 500 터져, 사고가 나도 범퍼 하나 라이트 몇 개 간 거 그걸 수도 있어요. 외제차랑 진배가 없습니다. 이런 특히 삼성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보험 이력이 나와야 사고가 나와요. 봐봐요. 사고 이력 없죠? 이유는 뭐냐? 삼성 부품 자체가 비싸기 때문이에요. 자, 보험 이력과 마찬가지로 기본정보 이상 없고요. 자동차 종합상태 이상 없고요. 사고 이상 없고요. 미세누유가 두 개 있네요. 로커암 커버와 오일팬. 미세누유는 누누이 여전히 매일매일 항상 계속 계속 말씀드리지만 고치지 마세요. 고치면 돈 아까운 거예요. 버리는 거예요. 누유가 되면 고치세요. 땅에 툭툭툭툭 떨어져서 정말 오일 잔량이 불안불안할 정도면 고치시는 거지 미세 누유는 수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예, 미세 누유는 그냥 노화가 되면 어쩔 수 없이 눈물도 좀 나오고 콧물도 좀 나오고 침도 좀 흐르고 그런 겁니다. 차도 똑같아요. 그 실리콘 사이로 조금 조금씩 삐져나오는 거 그걸 어떻게 다 고칩니까? 예, 천천히 경과를 지켜보다가 아, 이건 고쳐야 되겠다 하는 수준이 오면 그때 고치시는 거예요. 다른 건 이상이 없고요. 미세 누유조차 못 참는 분은 고치고 타세요. 그건 뭐 개인적인 소망이고 바람이니까. 예, 다른 건 이상이 전혀 없습니다. 차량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차 그림 액자에 뭐 이런 뭐 이건 넘어가죠. 너무 오버해서 썼네요. 제가 쓴 게 아니고 이 차주가 쓴 거예요. 그림 같네요. 맞네요. 광택이 아주 잘 먹었네요. 이거요. 광택은 아주 깔끔하게 잘 먹었고요. 냉각수 잔량은 아주 충분해 보이고 엔진 내부도 깨끗합니다. 가죽 시트에 모든 것이 깨끗해 보여요. 암레스트조차 깔끔해 보이네요. 주행거리 15만 2937km 맞고요. 핸들이 깨끗하네요. 핸들이 깨끗하고 듀얼 에어컨 시스템에 스마트키 버튼식 시동을 볼 수 있고요. 아이나비가 매립되어 있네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뒷자리도 아주 깨끗해 보입니다. 아주 깔끔해 보이고 뒷자리는 기본 발판, 송풍구 2개, 충전 잭이 하나 들어갈 수 있겠네요. 내비와 후방 카메라, 오디오와 에어컨 공조 시스템 아까 설명드렸고요. 미션봉 쪽도 깔끔하네요. 깨끗. 여기다 삽입을 해서 버튼식으로 누르는 거죠. 스마트키 삽입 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네요. 아주 고무적인 일이에요. 휠 상태는 매우 좋아 보이진 않나 타이어 상태는 나빠 보이진 않네요. 타이어 상태는 좋아 보여요. 후방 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미러 들어가 있고 요 정도까지가 들어가 있네요. 한번 같이 보시죠. 천천히. 차량 기본 정보 보시고요. 차량 번호 꼭 기억해 주시고요. 전면부 보시고 측면부 보시고 뒷면 반대 엔진 내부 1년 전 1년 1열 계기판, 핸들, 센터 fascia, 측면에서 본 1열, 측면에서 본 2열, 내비, 후카, 에어컨, 오디오 시스템, 미션, 스마트키, 열선 전동, 타이어 휠, 후방 감지 센서, 그 외 기타 옵션. 자, 저는 여기까지 찍고 바로 2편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편은 흰색이에요. 흰색. 근데 옵션이 좀 없어요. 더 없어요. P입니다. 네, 흰색을 또 좋아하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영상은 2개. 그리고 플러스 1, 1 플러스 1, 1 더하기 1은 귀요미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중고차 이영혁 딜러였습니다. 바이바이!